문학동네 세계문학 전집은 다양한 시대의 작가를 아우르는 시리즈라 저도 무척 애독해왔는데요. 그중 12종이 올해 새 옷을 입고 문학동네 먼슬리 클래식으로 새롭게 출간될 예정입니다. 단순한 열정은 사랑하는 사람이 겪는 불안을 직시하며 쓰인 책입니다. 이제 막 사랑에 빠진 사람, 혹은 이제 막 이별한 사람 옆에 이 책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아니 에르노는 쾌락이라는 게 마음이 아픈 일이라는 걸 너무 잘 아는 작가 같습니다. 쾌락과 고독이라는 게 늘 함께 가기 때문이겠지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쾌락을 향해 돌진하는 한 여자가 이 책에 있습니다. 그건 굉장히 취약해진다는 의미죠. 저 역시 사랑을 시작할 때 전능감 같은 건 완전히 잃어버리는 것 같습니다. 그치만 이렇게 말해보고 싶을 만큼 멋진 상대를 만날 때가 있지 않나요? 당신 때문에 내가 이렇게 흔들리는 게 너무나 괴롭지만 너무 영광이다. 그런 점에서 이 책은 너무나 용감하고 야한 책입니다. 사랑 대충 하고 싶지 않은 이들의 필독서 아닐까 싶습니다.